오세훈 서울시장의 광화문 받들어총 형상물 심층 분석. 사업개요 감사의 정원. 오세훈 서울시장이 광화문광장에 조성하려는 감사의 정원은 한국전쟁 6.25 전쟁 참전국에 대한 감사의 의미를 담은 상징 공간입니다. 사업명 감사의 정원. 예산 206억 원. 위치 광화문광장 세종대왕 동상 좌측 왼쪽 상부. 착공일 2025년 11월 17일. 완공 예정 2026년 4, 5월. 주요 조형물 검은 화강암 기둥 23개, 22개 참전국 플러스 1개. 조형물 디자인의 특징과 논란. 받들어총 형태. 조형물의 핵심은 높이 6.25m의 검은 화강암 돌기둥 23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빛기둥이 하늘로 솟아오르는 받들어총 형태로 만들어진다고 직접 소개했습니다. 높이 6.25m 한국전쟁 발발일 6월 25일을 상징. 개수 23개, 22개 유엔 참전국 플러스 1개. 재질 검은 화강암. 형태 수직으로 솟아오른 기둥 형태. 군인이 총을 들고 받들어총 자세를 취한 형상. 지하공간. 지상의 조형물 외에 지하에는 참전국 관련 전시공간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논란의 핵심 쟁점. 1. 광화문 광장의 정체성 훼손. 한글학회를 비롯한 76개 국어 문화단체는 세 차례에 걸쳐 기자회견을 열고 사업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주요 비판 논점. 세종대왕 정신과의 충돌, 민본사상과 문화국가를 상징하는 세종대왕 동상 옆에 군사적 이미지의 조형물을 세우는 것은 부적절. 한글 성지 훼손. 광화문 광장은 한글과 한류의 중심지로 전쟁 조형물이 이 정체성을 훼손. 4.19 민주혁명 역사 왜곡. 1960년 4월 19일 광화문 앞에서 경찰 발포로 시민 21명이 사망한 민주주의 성지에 받들어총 조형물을 세우는 것은 역사에 대한 조롱. 2. 위치의 문제점. 조형물이 설치되는 위치가 매우 상징적인 공간들 사이입니다. 세종대왕 동상과 세종로공원 사이. 세종로공원 내 조선어학회 한말글 수호기념탑 2014년 조성, 일제 강점기 한글 수호 희생자 추모앞. 한글 1만 1172자를 담은 글자마당 근처. 완공 후 광장 우측에서 바라보면 세종대왕 동상 뒤로 받들어총 빛기둥이 솟아오르는 형태가 됩니다. 3. 시민 공감대 부족. 한글문화연대가 여론조사 전문업체 TNO코리아에 의뢰해 실시한 조사 결과, 조사 항목 결과, 반대 의견 60.9%, 사업 추진 사실 인지 여부 82.3%가 전혀 모른다. 연령별 반대율 50대 65.1%, 30대 64.1%, 40대 60.1%, 20대 53.8%. 조사 대상 서울시민 504명, 20에서 74세. 조사 방법 휴대전화 온라인 패널 조사. 신뢰 수준 95%, 표본 오차 4.37%. 60대 이상에서만 44.0%가 반대하여 상대적으로 낮았으나 그 외 모든 연령대에서 과반 이상이 반대했습니다. 정치적 논란. 4. 김민석 국무총리의 반대. 김민석 국무총리는 2025년 11월 17일 광화문 광장 공사 현장을 직접 방문하여 시민단체와 함께 현장을 둘러본 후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김민석 총리의 발언. 광화문은 대한민국의 얼굴이며 대표적 국가 상징 공간이자 문화국가의 미래 상징이다. 세종대왕과 이순신 장군을 모신 광화문에 굳이 받들어총 조형물을 설치하는 것을 국민들이 이해할지 의문이다. 오세훈 시장의 반박. 오세훈 시장은 김민석 총리의 비판에 대해 힘을 과시하는 듯하다며 맞섰습니다. 대한민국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를 상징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조형물이 없다. 6.25 전쟁 참전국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당연하다. 5. 정치적 동기 논란. 시민단체들은 이 사업이 2026년 서울시장 선거를 앞둔 정치적 목적으로 추진된다고 비판했습니다. 오로지 오세훈 시장 개인의 상징을 만들고자 하는 정치적 야욕. 광화문 광장을 사유화하는 행태. 오세훈 시장의 랜드마크 집착과 치적 쌓기용 사업. 역사적 맥락. 6. 광화문 100m 태극기 게양대의 대체 조형물. 감사의 정원은 오세훈 시장이 2024년 7월 추진했다가 국가주의 논란 속에 포기한 일명 광화문 100M 태극기 게양대의 대체 조형물입니다. 이는 오세훈 시장이 광화문에 대형 상징물을 건립하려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대안 제시. 7. 시민단체의 대안. 한글학회 등은 다음과 같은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참전국 기념공간의 적절한 위치, 용산 전쟁기념관, 삼각지에서 이태원으로 가는 길, 기존에 이미 많은 참전국 기념공간이 존재, 광화문 광장에 어울리는 조형물, 한글탑, 우리 문화의 뿌리인 한글을 기리는 조형물, 세계인에게 한류와 한글의 가치를 알리는 문화적 상징. 차재경 세종대왕기념관 관장은 진정 광화문 광장을 세계인의 기억에 남기겠다면 전쟁 조형물이 아니라 우리 문화의 뿌리인 한글을 기리는 한글탑을 세움이 마땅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서울시의 입장. 8. 서울시의 반박. 서울시 관계자는 다음과 같이 해명했습니다. 22개 참전국의 도움이 없었다면 지금의 우리도 없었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는 차원에서 국가상징 공간인 광화문에 이런 내용을 담을 수 있다. 지난해 9월 자체 여론조사와 시의회 시민의식조사 결과 찬성으로 정리됐다. 그러나 한글문화연대 조사에서는 82.3%의 시민이 사업 추진 사실조차 모르고 있다는 점에서 여론 수렴이 충분했다는 주장에 의문이 제기됩니다. 공사 현황. 9. 강행 추진. 서울시는 논란에도 불구하고 2025년 11월 17일부터 공사에 착수했으며 2026년 4월 완공을 목표로 강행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광화문 세종대왕 동상 왼쪽에 가림막이 쳐진 상태이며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종합분석. 오세훈 서울시장의 광화문 받들어총 조형물 사업은 다음과 같은 다층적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문화적 측면, 한글과 민주주의의 성지인 광화문 광장의 정체성과 군사적 이미지의 조형물 간 충돌. 역사적 측면, 4.19 민주혁명의 현장에 받들어총 조형물을 세우는 역사적 아이러니. 정치적 측면, 2026년 서울시장 선거를 앞둔 정치적 목적과 개인 치적 쌓기 논란. 절차적 측면, 시민 공감대 형성 부족과 일방적 추진. 공간적 측면, 세종대왕 동상, 한글, 수호기념탑 등 문화적 상징물 사이에 전쟁 조형물을 배치하는 부조화. 이 사업은 단순한 조형물 설치를 넘어 광화문 광장이 어떤 가치를 상징해야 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